넷플릭스 이용자들에게 청천벽력과 같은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이르면 올해 10월부터 친구끼리 가족끼리 넷플릭스 회원 계정 공유를 못할 가능성이 커졌는데요. 오늘 12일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넷플릭스는 최근 직원들에게 보낸 내부 메모 등을 통해 이 같은 정책을 추진 중인 것을 알렸으며, 넷플릭스는 유료 회원 계정의 비밀번호 공유 행위 금지와 광고를 포함하는 저가 서비스 도입 시기를 올해 4, 4분기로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넷플릭스가 이런 강경책을 꺼낸 것은 11년 만에 가입자가 감소했기 때문인데요. 지난해 2억 2180만 명이던 넷플릭스 가입자는 2억 2160만 명으로 20만 명 줄었는데, 넷플릭스 가입자가 줄어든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넷플릭스는 전 세계적으로 1억이 넘는 가구가 다른 유료 회원의 계정을 공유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비스의 지배력을 높이기 위해 계정 공유를 암묵적으로 허용해온 것이 변심한 것으로 보입니다.